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생생3도 마지막으로 빛고을 광주 소식입니다. 송효연 리포터, 오늘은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네, 코로나19로 인해서 변화된 것들이 참 많죠. 전과 후가 변화된 게 많은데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예전처럼 다양한 문화 행사들을 접할 수 없다는 것도 그중 하나일 겁니다. 그런데요, 그 잃어버린 무대를 되찾기 위해서 한마음으로 똘똘 뭉친 사람들이 있습니다. 새로운 희망을 찾아 열심히 뛰는 현장. 지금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방송 전문 이벤트 MC 허영일입니다.
이벤트 MC 장홍준입니다.
행사 드론 전문가 김태종입니다.
이벤트 MC 전문가 30년차 박유환입니다.
잃어버린 무대를 찾기 위해 돌아온 이들. 그 이름은 바로 방역맨! 음악 축제를 앞둔 한 공연장. 요즘 같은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방역이겠죠. 안전한 행사를 위해 아주 특별한 전문가들이 나섰습니다.
방역을 이렇게 합시다. 여기 앞에 하고 이쪽하고 지난번 했던 대로 장원준하고 김태종 지사님은 안에 내부, 그리고 허영일 팀장하고 서한진 본부장은 이쪽 바깥쪽.
코로나19 전까지만 해도 행사 진행자로 무대를 누비던 이들. 오늘 마이크 대신 방역기기를 든 데는 그만한 사연이 있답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고민하다가 결국은 이 방역 게이트가 우리가 현장을 또 찾을 수가 있고 또 우리가 잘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을 한 거죠.
철저한 방역을 통해 관객들의 안전을 지키는 것. 그것이 곧 언젠가 그리운 무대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라 믿기에 한치의 빈틈도 없도록 온 힘을 쏟습니다.
우와, 눈 깜짝할 사이에 방역 게이트를 완성하셨어요. 척척척척. 누가 보면 MC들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요즘은 진짜 방역 기계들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냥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딱 온도를 찍네요.
네. 네네. 네, 요즘은 사람이 왔다 갔다 했을 때 체온 변화들을 전부 다 열화상 그래프를 그려서 최대한 경보가 울리지 않게, 뭐 다른 뜨거운 물체를 들고 있다고 해서 이 사람 고열자네 이렇게 판단이 되지 않게끔 하는 게 저희 회사 카메라고요. 그리고 인원이 몇 명 들어왔다, 그리고 고열자 발생했을 경우에는 몇 시에 몇 도에 이 사람이 들어왔다라는 걸 DB까지 전부 다 저희가 다 다운받을 수 있게 되어 있는 카메라가 되겠습니다.
넘치는 끼로 무대를 종횡무진 누비던 실력파 재주꾼들. 방역에 있어서도 프로 근성을 제대로 발휘합니다.
소독하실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에요?
아무래도 많은 인원들이 오시거나 아니면은 유동 인구가 있는 곳은 사람들이 손을 접촉하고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훨씬 더 전파될 위험성이 커서 그쪽을 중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세심하고 꼼꼼한 작업. 저도 나름대로 일손을 보탰는데요. 잠깐인데도 여간 힘든 게 아니더라고요.
잠깐 닦았는데도 지금 땀이 송골송골 났어요.
하나도 안 나는데요?
아유, 여기 자세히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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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두 방울, 여기 두 방울.
<laughs> 네, 네.
<laughs> 아니, 잠깐 했는데도 이게 쉬운 일이 아니네요.
네.
구석구석 땀 난다는 게.
그렇죠. 일단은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심호흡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좀 몸은 그대로 움직여야 되니까.
와. 네, 맞아요. 후회한 적은 없으세요? 이렇게 해보니까 쉬운 일이 아닌데.
그래도 현장에 있자. 그래서 이 현장의 느낌을 잊지 말자라고 해서 항상 그래서 방역 게이트를 지킬 때, 네, 후회보다는 빨리 내가 빨리 내가 저 무대에 쓸 수 있기를 바라면서, 네, 간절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죠. 네.
오늘 공연은 DJ와 함께 떠나는 한여름의 세계 음악 여행. 방역맨들의 눈길은 한동안 무대에서 떠날 줄을 모릅니다.
여기서 뭐 하세요? 뭐 하고 계세요?
네, 오랜만에 무대 구경하고 있습니다. <laughs> 옛날 생각도 좀 많이 나고, 네, 뭐 그렇습니다.
무대로 막 올라가고 싶으시죠?
항상 아, 내가 저기 올라갔어야 되는데, 네, 내가 이렇게 소개를 하고 뭐 관객들하고 소통을 하고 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들이 좀 많이 들지만 지금 뭐 이런 무대라도 지켜야죠. 네, 그래야 저희가 돌아갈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문영식 씨는 방역맨들의 출동이 누구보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형님 무대에서 MC 보는 모습이 부럽습니다.
에이, MC 전문가 이러면 안 되지. 나는 잠깐 양념만. 원래 이 박유환 MC가 사람들에게 정말 즐거움을 많이 주는 전문 MC인데 오늘은 거기에 플러스 방역맨이잖아요. 정말 기가 막힌 또 일을 하고 계셔서 든든합니다.
공연이 임박한 시간.
자, 7시 5분 입장이죠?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죠. 관객 입장이 시작되면서 방역맨들의 움직임이 분주해집니다.
지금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조심해야 될 시간이에요. 발열 체크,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내용을 알리고 또 사람들에게 이제부터 준비를 철저히 하게끔 여러 가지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으니까.
드디어 막이 오르고 모두의 눈과 귀는 무대로 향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여전히 멈추지 않는 손길. 행여 방역에 빈틈이 있지 않을까 물샐 틈 없이 무대를 지킵니다.
아니, 공연이 시작됐는데도 계속해서 이렇게 닦고 계시네요.
지금은 본업이 방역이니까 네, 충실해야죠. 방금 전에 또 많은 분들이 대기실에 있다 가셨기 때문에 네.
네. 그죠? 여기 엄청 많으셨죠, 로비에.
그렇죠, 그렇죠.
공연이 끝나고 모두가 떠나가지만 방역 업무는 계속됩니다. 오늘 안전하게 지킨 이 무대에 머지않아 당당히 설 수 있기를. 그 바람이 헛되지는 않겠죠?
무대 위에서만 봤었던 그런 MC분들께서 방역 현장에 나와 계시는 것을 보니까 되게 반갑고 <laughs> 되게 또 좀 더 믿음이 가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많은 후배들과 MC 이벤트인들에게 또 다른 수입 창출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와 기회를 제공했다는 거. 요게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죠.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빨리 종식돼서 다시 이벤트 비롯한 여러 축제들이 활발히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무대가 설지는 모르기 때문에 바로 무대에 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
모두가 힘든 시기. 주저앉고 좌절하기보다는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선 사람들. 그 패기와 도전 정신이 알찬 결실을 이루기를 응원합니다.
MC도 슈퍼 MC.
방역도 슈퍼 방역 파이팅!
네, 무대를 떠나서 방역맨으로 돌아온 분들, 오늘 시청자분들도 화면 보면서 반가운 얼굴들 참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이제는 방역 전문가로 불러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방역의 방자도 모르던 분들이 방역 전문가가 되기까지 정말 뼈를 깎는 고통의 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는요, 든든하게 방역 지켜주시는 것은 물론이고요. 또 언젠가는 무대 위에서 웃음과 행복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저도 응원 하나 보태겠습니다. 이제 마칠 시간인데요. 오늘 아쉬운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광주 전남 곳곳을 정말 열심히 다녔던 우리 송유현 리포터가 생생삼도를 떠나게 됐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이 생생삼도와 함께했던 2년이라는 시간이요. 정말 보람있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생생삼도는 알찬 소식으로 찾아갈 테니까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도 시청자의 한 사람으로 많이 사랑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저희도 송유현 리포터의 건강하고 이 아름다운 모습 끝까지 잊지 않고 기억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광주, 전주, 제주가 함께한 생방송 생생3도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한 주도 활기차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